영상이 너무 길어 여기에서 잘랐습니다. 앞부분은 먼저 본 영상을 보시기 바랍니다.
사건이 어떻게 수습되고 어떻게 처벌되는지를 한번 보면은, 이제 원나라의 그 황제의 그 사신을 잡아가뒀으니까 외교성으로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희생양이 있어야 돼요. 그냥 넘어갈 수가 없어. 원나라하고 워낙 말하자면 속국에서 대국의 황제가 보낸 그 사신을 잡아 가두고 이렇게 모욕을 줬기 때문에 희생양은 반드시 있어야 돼요. 근데 정지상을 희생시키는 게 가장 최적이죠. 누가 봐도 정지상을 죽여버리면은 이 문제가 이제 해결되는데, 그런데 실제로 처벌을 보면 주동자 정지상보다는 전주에 훨씬 가혹했어요. 그래서 제가 볼 때 이거는 전주의 토호, 전주의 세가가 주도한 사건일 수도 있다 그렇게 봐요. 왜냐하면은 주동자라고 적힌 정지상 그냥 감옥에 가두는 걸로 끝이었는데, 전주는 완전 천민이 사는 마을로 말하자면 역적, 반역 사건에 준하게 처벌을 했거든요. 대개 고을을 목이나 부나 현을 부곡으로 강등시키는 것은 그 고을에서 역적, 반역자가 나왔을 때 그렇게 하는 거거든요. 반란을 일으켰을 때. 그런데 그 원나라 환관 하나 잡아가뒀다 해서 전주를 부곡으로 낮춰버렸다는 얘기는 전주를 엄청나게 심하게 다스렸다는 걸 알 수 있고, 그 얘기는 전주의 주도 세력이 있었다. 저는 그렇게 봐요. 이게 정상적으로 정지상 열전에 적힌 대로 될 것 같으면 처벌은 정지상이 사형을 당하고 전주는 향리 내지는 전주 목사가 쫓겨나는 정도로 끝나야 될 사건이죠. 그런데 거꾸로 정지상 그냥 감옥에 가두는 걸로 끝이고, 전주는 완전히 그 전주 목을 부곡으로 강등을 시켰으니까 그 말은 이 사건을 반역 사건에 준하게 전주에 대한 처벌은 반역 사건에 준할 정도로 심하게 다스렸다 하는 걸 알 수 있죠. 그러니까 저는 이게 최용각 등 전주의 호족 세력들이 주도를 했다. 저는 그렇게 추정을 합니다. 그리고 차포원을 사자로 파견하여 예스부카에게 술을 하사하여 위로하고 금패를 돌려줬다. 그러니까 황제가 내린 신분증을 다시 준 거예요.
원나라에서 단사관 매주를 고려에 파견하여 정지상을 국문하였다. 그러니까 원나라에서도 가만히 있을 수가 없죠. 그러니까 단사관 매주를 고려에 보내갖고 정지상을 이제 국문을 했다. 사건이 어떻게 무마되고 종결이 됐느냐? 단사관은 원나라의 관직 이름인데, 단사관, 그러니까 일을 잘라서 처리하는 관리다 이 말이죠. 관할 행정 전반의 결정권을 지니고 있었대요. 이때는 기황후가 원나라 조정을 장악하고 있었어요. 그리고 오라비 기철이 고려 조정을 장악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정지상에 대한 처벌은 단사관한테 신문받는 정도로 끝이에요. 아무런 뭐가 없어요. 뭐 귀양을 간다든지 사형을 당한다든지 이런 거 전혀 없어요. 그냥 신문만 받았어요. 물론 이제 이 신문을 받을 때 뭐 고문을 당하거나 한 거는 있었는지 모르겠어요. 책에 안 적혀 있으니까. 근데 뭐 좀 심하게 했다 하더라도 뭐 고문을 받는 정도, 뭐 곤장을 몇 대 맞는 정도로 그쳤을 것 같아요. 아주 처벌이 낮아요. 처벌 수위가. 아까 전주를 그 목에서 부곡으로 강등시킨 거에 되면은 엄청나게 처벌 수위가 낮아요. 정지상은 임금이 기철 일당을 때려 죽인 후에 풀어주었으며 순군 제공에 임명하였다. 이 기철 일당을 때려 죽인 후라는 게 언제냐면 1356년이에요. 1356년 여름에 이제 말하자면은 그 기철을 때려 죽이고 그 원나라에 대해서 이제 배원 정책으로 들어가죠. 그러니까 예스부카 감금 사건은 기철을 몰아내기 1년 반 전에 일어난 사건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죠. 다시 호부시랑과 의사중성에 임명하였다. 벼슬이 판사에 이르렀다. 이제 두고두고 계속 출세를 하는 거죠. 이건 뭐냐면 이제 배원 정책이 일어나기 전에 배원을 가장 선두에서 말하자면은 천병처럼 이렇게 했기 때문에 이렇게 출세를 하게 됐다. 이런 얘기죠. 정지상을 처벌한 걸 보면은 순군에게 하호관계 다요. 원나라 단사관에서 신문을 했죠. 이게 다예요. 물론 신문할 때 뭐 고문을 당했을 가능성은 있죠. 그 이상 처벌한 기록은 없어요. 그러니까 말하자면은 이 사건의 주동자라고 말하는 정지상은 곤장 몇 개 맞는 걸로 끝이에요.
그런데 전주는 전주목을 천민들이 사는 부곡으로, 그러니까 전주의 모든 주민을 천민으로 만들어 버리는 엄청나게 강력한 처벌을 했어요. 그러니까 이런 고대에 뭐 곤장 몇 개 받고 고문당하는 정도는 벌도 아니에요. 벌도 아니, 말하자면 경범죄 수준밖에 안 되는 거예요. 그런데 부곡으로 강등되는 것은 말하자면 반역사건, 반역죄 정도의 처벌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강력한 처벌, 이렇게 참 이렇게 정지상은 처벌이 아주 가볍고 전주는 이렇게 가혹한 걸로 놓고 볼 때 이 사건은 전주에 있는 세가, 세력 있는 가문들이 주도한 거 아닌가, 저는 그런 생각을 해요. 고려사 전료 공민왕 4년 1355년에는 11월 달에 전주를 전주목에서 부곡으로 강등시켰다. 이게 사건이 2월 달에 났는데 이제 11월에 강등이 되는 거예요. 그동안에 뭐 많은 썸씽이 있었겠죠. 예스부카를 잡아 가뒀기 때문이다. 전주에 대한 처벌을 보면은 전주목을 전주 부곡으로 강등을 시켰어요. 그러니까 전주 주민 전체가 천민이 되는 거죠. 근데 이거가 동등한 처벌이 되려면 정지상이 노비가 돼야 돼. 그래야 이게 동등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2월 달에 사건이 터지고 11월 달에 부곡으로 강등이 됐으면 이동안 10달 동안에 엄청나게 많은 충돌과 투쟁이 있었겠죠. 그래서 저는 이 2월에서 11월 사이 이 어간에 저는 3세 동정공 최유린 이분이 이 사건에 연루돼서 돌아가시지 않았는가, 저는 그렇게 봐요. 왜냐하면 이때 나이가 한 31, 두 살 이 정도 나이였기 때문에 행동대장으로 앞장서서 나서기에 가장 적합한 나이잖아요. 저는 그렇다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전주 최씨의 저항, 이것도 추정입니다. 전주 최씨는 향리였어요. 향리는 이 사태의 당사자야. 실제 그 사태를 몸으로 일으킨 사람들이죠. 그래서 저는 알염사공 최용상 이분도 이제 진주 목사에서 물러나고 이 일에 관여를 했다고 봐요. 아마도 전주가 이제 그 부곡으로 떨어지기 전에 그러니까 예스부카 사건이 터지고 이 얘기가 소문이 서울에 올라가서 정지상이 이제 그 감옥에 갇히고 최영기, 전주 목사 최영기가 감옥에 갇히고 향리들이 다 쫓겨나고 하는 그 소문이 났을 때 그때부터 아마 관여를 하지 않았는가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1355년 여름 무렵이겠죠. 그때부터 관여를 했을 것이다. 근데 실제로 이분은 이제 진주에 계시기 때문에 전주에서는 대훈공 최용각이 제일 어른이죠. 이분이 사태를 총괄해서 처음부터 아마 관여를 했을 수 있죠. 그리고 이제 이분이 총괄을 했다면은 동정공 최유린 이분은 이제 이 조카죠, 조카. 조카니까 이제 행동대장으로 이제 현장에서 뛰다가 돌아가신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죠. 그때 이제 판사공 최용갑 이분은 개성 조정에 있는데 자기 고향에서 자기 형제 조카들이 막 이런 사건이 터지니까 벼슬에 못 있고 물러났겠죠. 이상 그 예스부카 감금 사건이 벌어져서 이제 그 처벌되기까지를 살펴봤습니다. 다음번에는 그 예스부카 감금 사건의 마지막으로 이 예스부카 감금 사건이 전주최씨 가문에 미친 그 여파를 전체적으로 한번 정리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